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박서진의 신곡 아버지의 인생, 지상파 방송사는 저작권 취득에 20억 원을 투자, 안성훈, 미스터 로또 3탄의 박서진에게 도전장을 내밀 보냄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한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미스터 트로트 심사위원과 불타는 트롯맨 심사위원들이 박서진의 6월 콘서트 티켓 획득하기 위해 치열한 암투를 벌인다. 6월에는 A급 스타들의 쇼가 많았지만 관객들은 모두 박서진의 쇼로 몰려 A급 스타들의 불만을 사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자리에서 박서진은 신곡 아버지의 인생을 선보인다. 장윤정은 이 노래를 듣고 눈물을 참지 못하고 박서진의 노래를 들으면서 아버지가 너무 그립다. 과거에 그를 잘못 판단한 게 후회된다고 말했다. 6월 박서진 콘서트 기대해주세요. 계절도 설레는데 무대에서 볼 생각에 차가웠던 마음이 녹는 것 같은데 박서진 씨도 안 좋은 기억 모두 잊어버리고 후를 털어버리시길 바랍니다. 곧 KBS는 박서진의 신곡을 생중계할 것이라고 발표했다. 이 발언은 지금까지 KBS 방송국의 시청률을 기록하게 했다. 그러자 지상파 방송사들은 박서진의 신곡에 20억 원을 투자해 감동의 눈물을 자아냈다. 제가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을 줄은 몰랐어요. 라고 박서진은 기자회견에서 말했다. 미스터 트로트의 챔피언이었던 안성훈은 박서진만큼 많은 계약을 따내지 못했다. 박서진의 신곡 발표 소식에 앞서 안성훈은 3회 미스터 로또에서 비밀리에 박서진에게 도전장을 내밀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